위원장님, 그 시위하시는 이유를 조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희가 올 2022년 1월 11일 날 포항시장님 면담을 하고 난 후 1월 12일부터 1군사 포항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 건설사 1군사의 항의 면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항의 면담의 주 요인은 포항 지역민 우선 고용, 그리고 포항 지역 장비, 포항 지역 업체 공사 참여, 이러한 내용을 갖고 한국노총 포항지역 플랜트 건설 노동조합, 포항 지역의 지역 노동조합의 어떤 일원으로서 집회를 하게 됐는데, 집회를 하다 보니 불법 체류자들이 각 건설사 현장별로 해서 전체 한국인 근로자에 비례했을 때 한 7, 80%가 외국인 근로자로 형성되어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정상적인 비자를 받고 정상적으로 근로를 하신다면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지금 아파트 현장 내용 자체는 보면 불법 체류자들이 거기에 상반해서 60, 70% 이상이 다 불법 체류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근로를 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건설 노동조합 차원에서 코로나 방역 등 이러한 부분들이 문제가 발생되는 이야기가 사실 있었어요. 한화, 삼구, 현대 이런 일군사에서 불법 체류자 관련해서 코로나 확진자도 많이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 뭐 아직까지 뭐 뚜렷한 방안, 대책 방안도 내놓지도 않고 있고, 지금까지도 오늘 아침에까지도 불법 체류자들이 현장에 투입되고 있었어요. 그런 과정에 그게 또 인원이 뭐 한두 명 같으면 뭐 어떻게 또 우리가 확인이 사실 불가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포항에서 아파트 건설 현장에 일어나는 아파트 건설 현장의 공사 금액이 정확한 금액은 아니지만 총계적으로 봤을 때 한 10조 가량의 건설 공사 금액이 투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10조가 투입되는 공사 과정이면 어마무지한 공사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포항 지역민들이 그 공사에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이 전체 그 인원의 한 10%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포항 지역 경제 활성화에 상당히 상당히 미비한 점이 많아요. 지금 코로나다 뭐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가려면 포항 경제가 어찌됐든 잘 돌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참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플랜트 건설 노동조합은 포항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일조를 하기 위해서 조합원들 데리고 길거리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각 일군사의 지역 노동자 고용과 지역 장비 그리고 지역 업체 공사 참여에 대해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일군사에서 면담을 해봤지만 뚜렷한 방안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어떤 방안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